지난주 방송에서 이천십칠 년도 중기청 그 정책자금 정책과제 통합 공고가 나왔잖아요. 근데 그 광고를 이 그, 아, 그 공고를 쭉 보다 보니 작년에 비해서 많이 바뀐 부분이 있어서 그것도 정리할 수 있는 자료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즘 그 요즘 티비에 정치 얘기 많이 보시죠? 내년도 이천십칠 년도에 예산이 약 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해서 총 사백조 원인데, 우리나라 한 해 예산이 사백조 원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사백조 원인 거는 뭐 뉴스 보서 아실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그 핑크색으로 알앤디라고 되어 있는 십구 점 사조, 십구 점 사조, 약 십구조 원이 R&D 지원 사업으로 지원이 되는 거죠. 그죠? 엄청난 돈이에요. 그죠? 이 자료는 참고로 정실미 카페에 다 업데이트 되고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보세요. 네. 자세한 설명도 그리고 문서 파일도 첨부되어 있으니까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그 문서 파일 첨부된 걸 보시면 십구 점 사라는 게 뭐죠? 에? 이게 뭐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얘기를 해주려고. 십구 점 사라는 게 뭐야? 아, 십구 점 사. 뭔 얘기하는 거야? 자, 그래서 그 이제 과제가 어떻게 그 주요 연구개발 예산이 어떻게 변했나. 자, 보니까 기초연구 쪽으로는 약 천육백억 원 정도가 증가가 됐고, 청정에너지 쪽으로는 약 천삼백칠십구억 원이 증가했네요. 그죠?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 쪽으로는 천오백육십억 원 정도가 증가했고요. 미래, 미래성장 동력 쪽으로는 천칠백팔억 원 정도가 증가했습니다. 바이오 신산업으로 삼백칠십구억 원이 증가됐고, 재난재해 설계 안전 쪽, 재난재해 안전 쪽으로 사백삼십육억 원이 증가되었습니다. 자, 이쪽 증가된 쪽으로는 좀 더 그 집중을 해서 응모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앞으로는 이런 쪽으로 좀 할 수 있는 업체들을 많이 좀 찾아가지고 그 협약을 맺도록 해보겠어요. 요거를 잘 모르시겠다고요? 그러면 요런 자료가 있어요. 또 이천십칠 년도 R&D 지원사업 관련 자료에 보시면 부처별로 여기 보면 잘 안 보인다. 미래창조과학부 예산이 얼마가 증가되었나, 이런 산업통상자원부는 얼마 증가되었나, 이런 것들이 잘 테이블로. 오늘은 지난번에도 준비했구만. 네, 하여튼 증가된 자료가 있는데 이것도 다 정실미 카페에 다 올라와 있는 자료입니다.
일단 세부 과제가 나오기 전까지, 그리고 이 과제, 이 페이지, 요 정실미 카페 요, 요 자료들은 계속 실시간 업데이트가 돼요. 중기청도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있네. 세 번째. 산통, 산, 산업통상자원부 밑에가 중소기업청 같은데? 네, 중소기업청. 이게 아무래도 핸드폰이나 티비에 있는 화면을 보니까 글자가 좀 일그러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자세한 내용은 중기청, 아, 저기 정실미 카페에 있는 자료를 한번 살펴보심으로써 자세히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준비한 자료네요. 질문, 질문 있으세요? 한번 살짝 한번 리뷰 한번 해볼까요? 처음부터. 자, 오늘 열한 번째 방송은 어떤 내용을 했냐면요. 페이스북 메신저가 그룹 영상통화를 기능을, 그룹 영상통화 기능을 도입했다는, 도입한다는 내용, 그리고 번개장터라는 이제 그 중고, 중고마켓 어플리케이션이 자동차 중고차 안심구매 서비스인 번개카를 런칭했다는 것, 그리고 스마트 보청기를 만들고 있는 올리브 유니온이라는 회사가 해외 클라우드 펀딩 회사, 서비스인 인디고고에서 펀딩 목표 금액의 칠백 배를 그 초과 달성하고 있다는 거. 예. 그리고 부산에서 동남권 벤처 캐피탈리스트 전문가 과정이라는 부산시에서 그, 그, 그 투자자, 투자 전문가 양성 교육 과정을 개설했다는 얘기가 있었고요. 정실미 카페 뉴스는 개념 특허 출원, 개념 단계 출원 특허 무상 이전 맞춤 컨설팅 지원 사업을 계획하고 있음을 공고했습니다. 매월 일월부터 말일까지 선착순 접수입니다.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성공보장형 무상한 정치자금 조달 맞춤 컨설팅 지원 사업도 공고되었습니다. 한번 보세요. 예. 그리고 소개한 업체가 방앗간, 이 기름 짜는 회사죠. 쿠엔즈 버킷이라는 그 연매출 십억, 예. 십억의 쿠엔즈 버킷 회사를 소개했습니다. 기름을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좀 돈 있는 분들 다 이런 기름 사서 먹어요. 좋은 것들. 일단 보면 딴 거보다도 유해물질이 최소화됐잖아요. 유해물질이 적기 때문에 돈 주고 사. 정책자금 배우기 코너 길게 하면요, 저희 교육과정은 돈, 돈 내고 된 사람이 없어져요. 그래서 안 됩니다. 요거는 맛보기만. 어차피 코테라님 교육 들을 거잖아.
백팔십만 원 내고 듣는 사람하고 이렇게 아프리카 저 방송으로 초콜릿 몇 개 쏘는 사람하고 똑같은 내용을 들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너무 형평성이 없는 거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알고 듣는 게 아니에요. 듣고 나서 재방송 틀어. 그리고 이거를 길게 왜 못하냐면 저도 잘 몰라요. 코테라님은 교육받으면 다 알아? 다 몰라. 저도 사실 이제 그 교육받은 내용을 요즘 이제 컨설팅을 한다면서, 그러니까 이제 보니까 컨설팅 할 때 제일 좋은 게 아무것도 없는 창업기업을 컨설팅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배운 것들을 하나하나를 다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실, 실질적으로 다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옆에서 하는 거를 일 대일로 협회장님한테 배울 수 있는 거라서 복습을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이거 설명 교, 그 교육받으시면 다 해요. 이거를 일주일에 걸쳐서 방송하는 저 교육을 받는데 그거를 제가 한 삼십 분 만에 어떻게 방송합니까? 안 됩니다. 이것도 한 이, 일주일에 걸쳐 하는 거니까 교육받으시면 돼요. 가장 즐거운 코너 스마트, 스마트폰 스마트링 팔천구백 원입니다. 싸니까 좀 사주라. 예. 보니까 살 사람이 없네 여기. 하여튼 이런 제품 이제 다음 주엔 또 다른 제품 올릴게요. 예. 무슨 샘플? 예산 샘플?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R&D 지원사 관련된 자료는 정실미 카페에 실시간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참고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벌써 사십구 분입니다. 오늘 제가 너무 일찍부터 해가지고 좀 피곤하긴 하네요. 더 질문 없으시면 다섯 시가 오늘 방송 정리할게요. 네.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차츰 조금 조금씩 아, 요새 컨설팅하는 얘기요? 아, 제가 컨설팅하는 회사 좀 얘기해 드릴까요? 제가 오늘, 오늘 만난 업체만 해도 꽤 되니까 오늘 만난 업체를 먼저 말씀드리면, 오늘, 아, 이거 듣고 계시면 안 되는데. 그 송도에, 송도에서 그 중국이나 동남아권에 있는 관광객들을, 의료관광들을, 의료관광 전문 업체가 있어요. 그 업체에도 컨설팅, 예.
예, 그 업체 컨설팅을 지금 해주고 있고, 너무 좋은 그 사업, 사업 아이템을 가지고 계시고 능력도 충분하신데 돈이 없어. 돈이 없어서 자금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지 지금 저희한테 컨설팅 요청을 했고, 저희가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말씀을 드리려고 제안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의료관광 쪽 컨설팅 하나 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한의원, 한의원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한의원을 이제 북경 같은 데다가, 북경이나 상해 같은 데 한의원을 런칭하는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도 하고 있고, 이제 그 여자분들은 아실 건데 자훈기라고 있잖아요. 자훈기. 자훈기를 만들었대, 이 한의원에서. 그러니까 이제 반신욕기처럼 자훈기 같은 거 만들어갖고 이제 중국 쪽이랑 동남아 쪽에 팔고 있는데, 어찌하다 보니까 최근에 두바이 쪽에 아마 진출하게 됐나 봐요. 근데 그쪽은 또 이렇게 그 여자분들이 일부 다처제 그래서 성공 사례라는 게 뭐죠? 컨설팅 성공 사례? 이제 시작해서 이제 지금 이제 협약을 하면 내년도 과제를 지원하기 위한 준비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금을 얼마 받았느냐 이런 게 성공 사례인 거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은 제가 아직 없죠. 저는 이제 시작했는데. 물론 제가 협회 관계자분한테 요청해가지고 받아놓은 건 있어요. 최근 삼 개년 동안 코테라에서 그 컨설팅을 통해서 받은 자금을 얼마 받았는지를 포트폴리오처럼 모아놓은 자료는 있는데, 요거는 요구하는 업체만 살짝살짝 보여드리고 싹 감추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거의 진짜 팔십 퍼센트 이상 성공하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이 받았더라고, 정말 돈을. 정말 많이 받았어. 근데 별의별 업체가 다 받았어. 제가 막 그걸 보면서 아, 나도 뭔가 개발해가지고 컨설팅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많이 컨설팅을 해가지고 자금 받은 것 같아요. 아까 그 매니저님도 얘기했지만 떡담 같은 데가 떡담도 뭐 그 삼억을 받았다고 하잖아요. 그죠? 떡집에서 삼억을 받았다고, 떡집에서. 이런 게 성공 사례지. 그리고 나중에 이제 코테라님도 교육받고 오제이티 같은 거 하고 되면 알겠지만, 이 코테라에서 민간 투자, 그러니까 엔젤들, 그러니까 투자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컨설팅하고 있는 쪽에서 투자 사업도 조금 몇 가지, 투자건도 몇 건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결과 하나 나온 게 있는데, 빅머니님 빨리 오셔야지 좀 정리할 텐데 아직도 술 드시고 계시나 봐. 오늘 제 다음 기수 이십삼 기 오제이티가 종료돼서 회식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서 밥만 먹고 왔는데, 저는 방송 때문에 왔지만 다른 분들 여전히 지금 한잔 하시면서 얘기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마 오늘 얘기 못할 것 같아요.
자, 오늘 방송은 오십오 분에 끝내겠습니다. 지금 오십삼 분입니다. 더 궁금한 거는 우리 협회에서 만나서 얘기합시다. 예? 코타님도 지금 저 다음 달에 수업 들으시면 그 다음 달, 그 다음 달 오제이티 끝나고 나면 저랑 똑같은 전문위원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컨설팅 같이 할 수 있는 거죠. 그때는 이제 동료 전문위원으로서 사례를 공유할 수 있을 거고, 그때 되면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거 다 얘기해 드릴게요. 되게 재미난 거 많아요. 여기서 얘기할 수 없는 굉장히 큰 것도 있어요. 엄청나게 큰 것도 있어요. 엄청나게 큰 것도 있는데 아직 얘기 못해. 제가 얘기하다가 백만 원 혼나 진짜. 정말 살짝 말씀드리면 빅머니님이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십 년 동안 한 번 그 할 수 하기에도 어려운 프로젝트 두 개를 한꺼번에 받았대 내가. 근데 그게 성사가 돼야지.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정말 대박 프로젝트. 대박. 규모만 천억이 넘는 그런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재미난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이걸 교육받으시면 정말 새로운 세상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십오 분이고요. 자, 이제 방송 종료할게요. 자, 오, 사, 삼, 이, 일 하고 방송 종료할 겁니다. 오, 사, 삼, 이, 일, 땡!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종료합니다. 끝, 끝.